네, 안녕하세요. 김원상입니다. 자, 지금 오늘 24일, 6월 24일 장 마감 후에 지금 영상을 찍 수 있습니다. 자, 요즘에 좀 장 분위기도 좋고 요즘에 좀 어떠신지 모르겠어요. 지금 종합주가지수가 오늘 3286포인트로 사상 최고치 찍었네요. 그죠? 오늘 장중에 3290까지, 92까지 갔네. 예. 그래서 지금 장 분위기는 나쁘지가 않아요. 이 정도 분위기면 나쁜 분위기는 아니고, 오늘 종합주가지수도 좀 기분 좋게 좀 잘 지금 3300포인트 향해서 가고 있어요. 그죠? 3300포인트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지금 잘 너무 많이 오르는 것보다 이렇게 개인들이 좋은 장은 지수가 너무 뭐 삼성전자만 이렇게, 삼성전자 같은 이렇게 큰 주식 막 엘지전자, 삼성전자, 현대차 이렇게 큰 주식들이 막 급등하고 이런 장이 아니고, 삼성전자 같은 거는 좀 이렇게 좀 대형주는 좀 조금 조용하고 이렇게 자그만 주식들이 좀 움직이는 장이 좀 개인들한테는 먹을거리가 더 많은 시장이에요. 그죠? 그래서 개인들이 지금은 종목 선택이 되게 중요한 시장입니다. 종목 선택과 집중. 지금은 무조건 무조건 다 필요 없고 종목 선택과 집중이 중요합니다. 내 포트폴리오에 어떤 종목이 있느냐에 따라서 수익이 극과 극으로 갈리죠. 그래서 수익이 극과 극으로 갈리니까 잘 보시고요. 하여튼 선택과 집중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 주제는 그 메타버스 얘기하고, 지금 보시면 제가 이것도 저번 주 어저께 제가 어저께 출연했잖아요. 근데 이게 하루 늦겠지만 방송 보신 분도 있겠지만 안 보신 분도 있으니까 지금 따로 가는 BBIG, 카카오 수익률 네이버의 3배 어저께 했잖아요. 연초부터 21일까지 카카오가 100% 상승했으면 네이버는 33% 상승했어요. 그죠? 3배 차이 나죠. 그러니까 이것도 지금 차별화야, 차별화. 주가 차별화. 성장주 안에서 주가 차별화가 많이 일어나고 있다는 얘기죠, 지금. 그죠? 지금은 똑같이 바이오라도 SK바이오파 선택한 사람은 마이너스 28%예요. 올해는 그냥 올해 농사 망한 거지. 예? SK바이오파 선택한 사람은 올해 농사 망한 거죠. 그러니까 왜 이걸 왜 하냐고. 그러니까. 그리고 2차전지 안에서도 SK이노베이션 선택한 사람은 수익이고, 삼성 SDI 선택한 사람들은 8% 정도 수익이고, 카카오 선택한 사람은 그러니까 이거 100%. 그죠? 그러니까 되게 지금 선택과 집중이 되게 중요하다. 근데 이게 지금 미국도 페이스북이나 구글 같이, 페이스북이나 구글처럼 인터넷 그 플랫폼 기업들이 미국도 강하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한국만 그런 게 아니고 미국도 인터넷 인터넷 이게 플랫폼 기업들이 강하다. 그죠? 그래서 요건 참고만 하시고요. 요건 참고만 하세요. 2차전지 관련 주식들은 지금 이렇게 박스권에 갇혀서 있고, 최근에 SKC나 뭐 이렇게 뭐 그죠? 삼성 SDI 이런 주식들은 좀 움직이는데 너무 좀 지지부진한 주식들도 박스권에 갇혀가지고 많이 있죠. 그리고 바이오 업종은 셀트리온 같은 거 전반적으로 부진하죠. 셀트리온, HLB 뭐 <clears throat> 전반적으로 부진하고, 씨젠 같은 경우가 지금 <clears throat> 델타 바이러스인가? 그거 코로나 변이 바이러스 때문에 씨젠 같은 게 최근에 한 바닥에서 한 3, 40% 정도 올라왔더라고요. <coughs> 씨젠 같은 게 좀 그것도 델타 바이러스 때문에 씨젠이나 휴마시스 같은 게 올라온 거지, 전체적으로 이쪽 바이오 쪽은 좀 부진하다는 거 알 수 있고, 그리고 카카오 쪽은 오늘 좀 급락이 나왔죠. 근데 카카오는 보면은 오늘 카카오가 좀 빠졌는데 오늘 당연히 너무 많이 올랐으니까 빠진, 이게 뭐 맨날 오르는 수가 있나, 이게 주식이 이렇게 카카오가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오늘 기관 외국 놈들이 야 이거 너무 많이 올라온 거 아니냐? 그래서 오늘 외국인 기관이 폭탄 매도를, 양 쌍끌이 폭탄 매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개인들이 아마 고점에서 많이 받은 거야. 이거는 잘못한 거죠. 개인들이 욕심 때문에 고점에서 이렇게 사면 안 되는 거죠. 지금 너무 흥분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지금 외국인 기관이 이렇게 매도를 쌍끌이 때렸으니까 이런 주식들은 글쎄 저는 이게 끝났다고 볼 수는 없는데 이걸 딱 이렇게 딱 쪼개면 한 15만 원 정도? 15만 원 정도에서는 한 지지선이 아마 나올 것으로 보여집니다. 여기 보이시죠? 보이시나요? 30분 봉으로 보면 여기 15만 원 보이죠? 요 정도에서는 아마 지지가 될 거예요. 그 정도까지는 아마 지지가 될 거예요. 그래서 요 정도 15만 원, 그죠? 그래서 만약에 카카오가 없었던 사람들은 15만 원 정도에서 한번 단타로 여기서는 한번 뭐 들어가 볼 수는 있겠지. 길게 보면은, 예, 그죠? 17만 원 이렇게 사면 안 되는 거고, 15만 원, 어쨌든 15만 원까지는 일단 좀 밀릴 가능성도 열어놔야 된다. 기관 외국인들 팔면 급등하는 거 따라가면 지금은 물린다는 얘기예요, 지금. 그리고 또 보면은 됐죠? 여기 보면 미국도 구글, 페이스북, 카카오, 네이버 지금 인터넷 플랫폼 업종이 대세다. 자, 그리고 그래서 지금 삼성 SDI는 중기적으로 좋다는 얘기입니다. 삼성 SDI는 2차전지, 만약에 여러분들 중에서 2차전지가 관심이 있는 분이 있는데 2차전지 관련 중에 대형주 중에서 뭐 살까 하면은 저는 LG화학보다는 삼성 SDI다. LG화학 사느니 차라리 삼성 SDI가 낫다. 그거예요. 왜냐하면 PER이 76배에서 올해 37배, 내년에 30배까지 떨어져요. 올해 실적이 1조 2천억, 내년에 1조 5천억. 그죠? 실적이 올라가고 자본총계가 올라가고 PER은 떨어지고 ROE는 올라가고 부채는 떨어지는 그런 회사가 좋은 회사라고 그랬죠? 그죠? 다시 한번 one more time.
지배주주 순이익은 올라가고 자본총계 올라가고 ROE는 올라가고 부채는 내려가고, 그죠? 부채는 내려가죠. 부채는 내려가잖아. 부채는 내려가죠. 그런 회사가 좋은. 순이익은 올라가고 순이익 영업이익은 올라가고 자본총계 올라가고 부채는 빠지고 배당은 늘리고 자본총계는 올라가고 그런 기업이 좋은 기업이다. 자, 그리고 오늘의 주제, 자, 메타버스. 메타버스도 성장주인데 요즘에 초성장주라는 말이 붙었어요. 초월할 초자. 메타버스 테마는 이대로 끝났다고 볼 수가 없겠죠. 오늘도 최근에 이제 이틀 정도 올라오고 오늘 정도 좀 약간 주춤하고 그런데 메타버스는 요즘에 이게 대세는 대세 같아요. 물론 테마예요. 이건 메타버스도 여러분, 메타버스가 메타에다가 유니버스 합성시킨 거 아닙니까? 메타 유니버스라고 해서 초현실, 가상현실 세계를 말하는 건데, 이게 이대로 끝났다고 볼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워낙 이쪽이 지금 계속 이슈가 되고 있어요. 그죠? 주식은 뉴스가 많이 나오는 쪽이 좀 유리한 건 사실이잖아요. 그래서 네이버가 이 대장주로, 네이버하고 하이브가 이제 좀 대장주로 나서는 모습이고, 그죠? 제페토 이것 때문에, 하이브는 위버스 때문에, 네이버는 제페토 때문에, 그래서 자이언트 스텝하고 뭐 오늘 보면 알체라, 그 정도는 알고 계세요. 근데 지금 저는 5만 원, 이게 자이언트 스텝을 5만 원에 사기는 좀 껄쩍지근하죠. 아무리 좋아도 제 스타일은 맞죠. 저는 이제 저 PER주 좋아하니까, 저는 저 PER, 저 PBR 주식을 좋아하니까 사실 메타버스 테마는 고 PER 종목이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제 성향에는 맞지 않는데, 그래도 쟤는 위즈윅스튜디오, 이거 별표 2개 합니다. 별표 2개. 이거 얘기했지만 위즈윅 스튜디오를 12,000원 정도에서 사면 먹는다. 항상 먹더라고. 12,000원에서 12,200원 정도, 그 정도 사면 이 주식은 또 14,000원 가죠. 어저께 14,000원 갔죠? 그죠? 그러니까 위즈윅 스튜디오는 이거 별표 쳐놓고 관심 좀 해놓고, 오늘 좀 빠지던데 보세요. 이거를 그러니까 올라갈 때 사면 먹을 게 없다니까. 여러분. 이 주식 빠지잖아요. 봐봐. 어저께 여러분, 제가 어저께 방송에서 그랬어. 위즈윅 스튜디오는 항상 12,000원, 12,000원, 12,100원에 사서 14,000원 오면 팔고, 12,000원, 200원, 100원에 사고 14,000원 오면 팔고, 이런 주식이라고. 근데 언젠간 뚫겠지. 언젠간 뚫겠지. 하지만 이 위즈윅 스튜디오 최근에 옛날에 여기 14,000, 여기 기억납니까? 여기서 14,600원까지 갔다가 최근에 한 두세 달 못 갔죠. 두세 달 지루하게 못 갔다가 오늘 어저께 14,000 어저께 300원까지 갔다가 또 오늘 밀리잖아. 그래서 올라갈 때 사면은 역시 재미가 없다. 그죠? 어저께 14,000원까지 갔다가 외국인이 사가지고 다시 밀렸는데 이 주식은 맥점이 어디예요? 맥점이 여기잖아요. 여기. 그죠? 그러니까 12,000원 정도, 여기가 맥점이란 말이에요. 요 정도 오면 한번 해볼만 하다. 여기 12,000원 보이죠? 여기 12,000원. 요 정도 근처에 오면 위즈윅스튜디오는 메타버스 관련 주식 중에서 제가 좀 선호하는 주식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별표 해놓고 그 정도 오나 한번 보시라는 얘기예요. 메타버스 알겠죠? 덱스터보다는 위즈윅스튜디오. 왜냐면 위즈윅스튜디오가 최근에 어저께 뉴스 나왔는데 애니메이션 제작 업체를 인수했어요. 근데 최근에 드라마 제작 업체도 인수했어. 그리고 최근에 영화 관련 그 회사도 인수했어. 그럼 봐봐요. 위즈윅스튜디오는 VFX, 이거 CG VFX 만드는 회사가 아니고 이제 본격적으로 탈바꿈하자. 무슨 종합 콘텐츠 회사로 거듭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애니메이션도 만들 수 있고 드라마도 만들 수 있고 영화도 만들 수 있고 그 회사들 다 인수했다고 최근에. 그죠? 그래서 종합 콘텐츠 회사로 변모하고 있다. 그렇게 봐야 되고, 알겠죠? 자세하게 알려주고 싶습니다. 그리고 장비 업체들은 최근에 강한 주식들이 옵티시스가 강했고 코세스, 동아엘텍, 선익시스템인데 제 스타일은 동아엘텍이다. 제 스타일은. 그래서 동아엘텍이 이게 1년에 한 100억 정도 버니까 이건 동아엘텍은 OLED 관련 주식으로 봐도 무방하니까 그 정도. 동아엘텍도 이게 보면은 동아엘텍 얼마, 이게 오늘 잠깐 오늘 봐봐. 갑자기 13,600원까지 가더라고 갑자기. 그래서 봐봐. 요것도 보면 일봉 좋죠. 제가 그랬죠. 축이 딱 대량 거래로 축이 하나 딱 서 있잖아. 축이 서 있는데 축의 절반까지 오면 thank you인데 너무 강한 주식들은 안 와. 어? 이게 오늘 14,000 아까 600원까지 잠깐 갔다가 다시 원위치 왔는데 이런 주식들은 한 12,000원 요 정도 한번 내려오면 좀 저는 이제 좀 단기적으로도 이렇게 한번 들어가 볼 만한 자리인 것 같아요. 요 12,000원 이하로 12,000원 언더로 한번, 어? 언더로. 만약에 메타버스나 OLED 관련주에 관심 있는 분들은 알겠죠? 12,000원 언더로 한번 사볼 만한 것 같아요. 여기 보입니까? 여기 보입니까? 여기 12,000원? 요 정도 근처에서 한번 요 언더로 사면 더 좋고, 12,000원이나 12,000원 언더로 사면은 얘는 또 13,500원 간다. 그죠? 갈 수 있잖아, 이 정도. 13,500원, 14,000원 또 15,000원 갈 수 있으니까 12,000원 정도 언더로 한번 요 정도, 그죠? 여기 딱 12,000원 언더로 한번 오면은 thank you고, 그 정도 메타버스 관련 주식에서, 그죠? 메타버스 관련 주식에서 위즈윅스튜디오 여기 써있네. 여기 써있네. 잘 써놨네. 이거 누가 썼는지 모르겠는데, 누가 썼어요? 제가 썼죠. 자, 위즈윅스튜디오 별표 2개 하고 종합 스튜디오로 확장하는 노력이 있다. 드라마, 예능, 애니메이션 제작업체까지 인수했다. VR, AR 콘텐츠 공급했다. 그리고 지니뮤직 같이 준 것도 그냥 알고는 있으세요. 지니뮤직도 한번 움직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지니뮤직은 주가가 싸서, 그죠? 6,800원 밖에 안 하잖아. 그죠? 그래서 기관놈들도 조금 입질 오고 그냥 관심주로 알아두세요. 지니뮤직도 한번 이 기간이 좀 입질하네. 그래서 시가총액이 큰데 6,800원 밖에 안 하기 때문에 이런 주식들도 갑자기 한번 메타버스 바람이 불면 갑자기 한번 딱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아. 예? 좀 평소에 좀 무겁지만 하여튼 그 정도 좀 알고 좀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됐죠? 그래서 됐죠? 여기까지 됐고, 지니뮤직, 그죠? 요 정도 위즈윅스튜디오, 동아엘텍, 지니뮤직 정도만 좀 관심줄에 넣어놓고 쌀 때 사는 얘기예요. 그래서 동아엘텍 실적 제가 그 유진투자증권이니까 여기 유진투자증권 제가 리포트를 최근 6월 달에 이번 달에 나온 건 리포트를 보니까 아니 이익이 좋더라고. 순이익이 단위가 10억인데 올해 한 100억 정도, 작년에 100억 정도 벌었거든요. 단위가 10억입니다. 근데 내년에 한 180, 150억, 180억 정도 번대요. 그럼 되게 괜찮잖아. 그죠? 실적이 증가하는 업체에 투자라고 그랬잖아요. 그죠? 근데 내년에 이익 전망이 좋더라고. 180억. 그래서 나쁘지 않아요. 그래서 PER이 올해 12배 정도, 내년에는 6배로 떨어진대. 근데 모르겠어. 이거는 내년 일은 내년에 알지 우리가 뭐 내년까지 볼 생각하나? 일단은 동아엘텍은 100억 정도는 번다. 그런 회사라고 생각하면 돼요. 됐죠? 그래서 아까 말했듯이 동아엘텍도 이 정도 아까 너무 친절하게 얘기해주나 이거? 너무 친절하게 얘기해준다 이거? 30분봉을 보면은 이렇게 여기가 얘가 동아엘텍은 원래 만년 만원짜리란 말이야. 원래 맨날 만원에 움직였는데 최근에 이게 올라온 거는 메타버스 때문에 올라온 거라고. 그래서 그 대신 올라왔기 때문에 좀 13,500까지 왔는데 좀 눌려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여기가 맥점이라고. 그래서 이 언더 만원에서 만원까지는 안 올 것 같고 이제 만원에서 11,000원에서 12,000원 사이 요 정도 오면은 저는 매수를 할 것 같다 이 소리입니다. 저 같으면 이 정도면 매수할 것 같다 이 소리예요. 자, 눌림목을 항상 눌림목을 따라가지 말라고 그랬죠. 따라가지 말라고. 눌림목을 기다리라고 그랬죠. 그리고 오늘 대선주가 강했는데 제가 대선주는 좀 제가 하라고 했죠. 하라고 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대선주 뭐 이재명 관련 주식이나 윤석열 관련 주식이나 좀 이렇게 몇 개씩 한두 개씩 이렇게 다 박아 놓으라고 그랬잖아요. 알박기 해놓으라고. 근데 오늘 제가 이제 한국종합기술 공방에서 추천했던 거 이거 봐봐요. 오늘 막 장중에 막 20% 급등하더라 이거. 봐봐요. 안 가도 여러분 한국종합기술 한번 이때 한번 급등했죠. 근데 한번 두 달 정도 징하게 빼죠. 아, 빼는 게 아니고 횡보시키죠. 근데 이걸 견딘 사람들은 먹을 자격이 있다 없다? 이걸 견딘 사람은 오늘 먹을 자격이 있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이때 벌써 한번 매집이 들어온 거라고. 여러분 차트를 좀 볼 줄 아는 사람들 이때 한번 쭉 뽑았잖아요. 한번 급등시켜놓고 한 두 달 정도 쭉 옆으로 횡보시키잖아. 그죠? 이게 뭐냐면 개인들을 지치게 만드는 거라고. 어? 회사가 좋으면 갖고 있어야지. 제가 이거 이재명 관련 주식이라고 했잖아요. 지금. 그죠? 그래서 한국종합기술 같은 것도 이거 끝났다고 볼 수는 없다.
그렇지만 오늘 음봉이 너무 강하잖아요. 그죠? 아, 오늘 우리는 이제 여기 갑자기 이게 20, 이렇게 급등하길래 여기 팔고 또 좀 이렇게, 좀 이렇게 좀 밀렸죠. 밀렸는데 지금 이 주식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러분 보세요. 이것만 봐도 알겠다. 이거. 야, 이거 차트를 모르는 바보라도 알겠어. 어? 자, 오늘 대량 거래가 나왔죠. 그러니까 끝났다. 이거 주식은 끝났다고 볼 수는 없지만 고점에 사면 되겠습니까? 이런 주식들을 10,000원에 사면 되겠어요? 어? 10,000원에 사면 이게 되겠냐? 이때도 10,000원에 산 사람들은 몇 달 동안 고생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런 주식들은 좀 가만히 있다가 여러분 조용할 때 사는 거야. 조용할 때. 이렇게 보면 한국종합기술은 이게 8,000원의 지지선이죠. 여기가 강한 지지선이잖아요. 여기까지는 안 올 가능성이 높아. 장이 막 폭락하고 그러면 8,000원까지 오겠지만 그러지 않으면 최근에 저점이 얼마예요? 최근에 8,100원이잖아. 8,100원, 8,100원, 8,100원. 그죠? 얘는 8,100원, 200원 정도 오면은 항상 이렇게 또 갑자기 또 오른단 말이에요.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그 정도. 한국종합기술 관심 있는 사람들은 8,000원에서 8,100원, 200원 그 정도를 한번 관심 있게 또 보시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플랜티넷 같은 것도 제가 이제 방송에서 이거 6월 초에 공방 추천주였는데 이거 제가 공방에서 추천할 때 여러분 플랜티넷을 공방에서 주식창 이거 제 팬들은 알 거예요. 주식창 앱에서 제가 얼마 추천했어요? 이거 8,000원대 추천했죠. 그죠? 이거 8,100원, 200원 추천했다고. 이거 지금 그때 여기서 제가 얘기 주식창 6월 초에 할 때 8,000 여기서 추천했잖아요. 그죠? 움직이지 않을 때. 그죠? 8,100원, 200원, 300원 여기서 추천했잖아요. 8,000원 초반에서 사라고 그랬죠. 그 맞나? 근데 어저께 11,700원까지 갔어요. 그죠? 제 얘기가 맞았죠. 여러분들이 얼마나 안 사면 제가 플랜티넷을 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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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수! 플랜티넷을 그러니까 제가 강하게 얘기하니까 깜짝 놀라가지고 <laughs> 어? 여러분들 공방에서 제가 목소리가 크잖아요. 목소리가 크니까 매수 플랜티넷 매수! 매수하라고 하니까 깜짝 놀라가지고 얼떨결에 매수했다는 분이 그때 계셨습니다. 그 사람은 어떻게 됐겠어요? 또 먹었겠죠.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강하게 얘기 안 하면 말을 들어먹질 않아. 어? 그래서 공방할 때 강하게 제가 강하게 공개방송 한 달에 한 번 하는데 보통 공개방송 한 달에 하루 이틀 하는데 저는 많이 안 하잖아요. 한 달에 한두 번 하는데 그때 제가 뭐 아끼는 종목을 꺼낼 수가 있잖아요. 그죠? 그럴 때는 좀 강하게 얘기하면 아 이걸 좀 정신 차리고 사야 되는데 얘기해도 그냥 그러려 뭐 그런가 보다. 뭐 그죠? 그러니까 저처럼 공개방송 많이 안 하는 사람들은 여러분이 제가 강하게 얘기하는 종목은 사야 된다 이겁니다. 근데 결국 그때 사신 분들은 다 먹었을 거야. 그죠? 이게 안 먹은 사람들이 없어. 왜냐면 신고가니까. 신고가니까 어저께 급등했잖아. 어저께. 그죠?
그죠? 제 유튜브도 좀 보시고, 제 유튜브 좀 가서 좀 보시라고요. 이거 어저께 11,700원까지, 어저께 상한가까지 갈 뻔했어, 이거. 어? 근데 봐보세요. 양심은 있는지 어저께 상한가까지 갈 뻔하다가 양심이 있는지 다시 빼더라고요. 그죠? 그러니까 끝났습니까, 이거? 끝났다고 볼 수는 없어요. 그죠? 그래서 이 주식도 싸게 사면 먹을 수 있다. 하지만 어디서 사는지는 안 가르쳐주지. 자, 플랜티넷 끝나지 않았다. 끝나지 않았다. 그래서 이런 주식들도 알려주는 김에 알려주면, 너무 많이 알려주는데 이거. 자, 이거 보면 플랜티넷도 이게 3분봉으로 보면 지금 3분봉으로 봐도 지금 여러분 보면 여기 9,000원이 보이긴 보여요. 그죠? 근데 여기까지 밀릴 것 같진 않아. 근데 최근에 이제 저점이 9,100원 정도였단 말이에요. 최근에 저점이 9,100원이었어. 그죠? 근데 장이 안 좋으면 여기까지 빠질 수 있겠지. 그죠? 막 코스닥 지수가 폭락 나오고 그러면 9,100원 정도로 올 수 있겠죠. 근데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근데 그 정도 일단은 모르겠어. 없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그죠? 하여튼 당분간은 플랜티넷은 요 사이를 왔다 갔다 할 것이다. 어? 당분간 플랜티넷은 9,000원에서 11,000원 사이를 왔다 갔다 할 것이다. 됐죠? 깔끔하죠? 여기 9,000원 보이네. 여기 9,000원 보입니까? 여기 9,000원 보입니까? 여기 당분간 9,000원에서 11,000원 사이를 저는 왔다 갔다 할 것이라고 본다. 그럼 박스권 매매하면 되겠죠? 박스권 매매하면 되겠죠? 그죠? 알겠죠? 플랜티넷 끝나지 않았다. 끝나지 않았다. 예. 주식은 두 가지가 있는 거예요. 주식은 두 가지가 있다. 끝난 주식이 있고 끝나지 않은 주식이 있다. 여러분들은 끝나지 않은 주식들을 자꾸만 눌릴 때, 하락할 때 잡아야 된다. 강한 종목이 하락할 때, 조정 줄 때 잡으라는 얘기예요. 약한 종목이 밀릴 때 잡는 게 주식 투자가 아니고, 주식 투자란 것은 내 포트에 시장보다 강한 종목을 잡아야지 수익이 날 거 아닙니까? 그죠? 시장보다 강한 종목을 잡아라. 그게 대전제 조건이야. 근데 시장보다 강한 종목이 강할 때, 급등할 때 따라가면 단기적으로 물릴 수 있으니까 시장보다 강한 종목이 급등한다, 장 초반에 급등한다고 따라가지 말고 장 후반에 오후 늦게 그때 아니면 눌림목에서 보란 얘기예요. 그래서 플랜티넷도 아직 이슈가 아직 3분기에 대기하고 있기 때문에 끝났다고 볼 수는 없고, 월봉이 살아있죠. 월봉이 살아있기 때문에 추세는 좋다. 하지만 이런 종목도 따라가지 말고 눌림목을 보자. 그죠? 그래서 오늘 그리고 오늘 특징주가 윤석열 관련 주식이 좀 올랐는데 윤석열 인맥주들이 올라서, 근데 6월 29일 날 윤석열이가 정치 출마 선언한다 그러죠? 그것 때문에 올랐는데, 그래서 테마주로 대표적으로 애니능률, 성보화학, 웅진, 희림, 그죠? 희림 같은 것도 제가 방송에서 많이 소개했죠. 예. 그래서 희림 이런 애들이 올랐어. 근데 시가총액이, 대선주는 시가총액을 봐야 되는데 시가총액이 작은 애들을 좀 보란 얘기죠. 무슨 말 알죠? 시가총액이 너무 큰 애들보다는 시가총액이 작은 애들을 좀 보자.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KG케미칼도 제가 어저께 수요일 날 제가 그 대결 종목을 갖고 왔는데, 이거 KG케미칼은 제가 이거 그냥 장기적으로 냅둬도 되는 주식이다. 그렇게 얘기했죠. 저는 이제 이런 거는 더 가져가도 된단 말이에요. 근데 왜냐면 수급이 오늘 외국인 기관 쌍끌이가 매수가 들어왔는데 최근에 보니까 연기금들 놈들이 KG케미칼을 사더라고. 최근에 이 기관 매수 중에 대부분이 연기금 애들이라고요. 연기금 애들. 그래서 저는 수익률 대회를 하는 중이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무거우면 그냥 팍 빨리빨리 쳐버린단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들은 그게 아니잖아. 수익률 대회를 하는 게 아니잖아. 그죠? 무슨 말인지 알죠? 여러분들은 투자 불패에서 수익률 대결을 하는 게 아니잖아. 그럼 좀 느긋한 마음으로 수급이 들어오는 주식들은 좀 갖고 있을 만한, 또 연기금이 들어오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그렇지만 신규로 KG케미칼 신규로 따라가기는 좀 부담스러운 자리는 맞아요. 신규로 들어가기는 부담스러운 자리, 지금 기관놈들이 매수하는 건 맞지만, 그래서 이런 주식들은 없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어디가 저점이겠습니까? 없는 사람들 입장에서 어디 오면 되겠어? 여기 이 정도 38,000원, 39,000원. 있는 사람들은 그냥 보유하면 되는 거고, 그냥 왜냐하면 수급이 좋으니까. 근데 이 정도 이렇게 올라갈 수 있, 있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이쪽으로 올라가겠죠. 이쪽 43,000원, 45,000원 쪽으로 올라갈, 연기금 애들이 뭐 1,000원, 1,000원 뛰기 하려고 산 건 아니잖아. 그죠? 연기금 애들은 그러니까 무슨 말 알죠? 예, 그래서 근데 없는 사람 입장에서는 지금 일봉으로 보면 너무 올랐기 때문에 없는 사람 입장에서는 좀 눌려야 된다. 그러니까 눌리는 자리는 굳이 알려준다면 요 정도 38,000원, 9,000원 요 정도. 오늘 여기 저점이네. 기가 막히죠? 오늘 저점이잖아. 요 정도. 요 정도 오면 없는 사람 입장에서 KG케미칼을 사도 된다, 안 된다? 사도 된다. 요 정도. 쉽죠? 쉽죠? 주식 쉽죠? 예, 그래서 장중에 수급을 반드시 봐야 됩니다. 왜냐면 연기금이 샀는데, 연기금이 최근에 샀잖아. 샀는데 만약에 급등할 때 연기금 팔면 빠지겠지. 빠지겠지. 샀던 놈들이 팔면 빠지는 거예요. One more time. 고점에서, 주가 고점에서 샀던 주체가 고점에서 팔면 당연히 주가는 빠지겠지. 그죠? 그래서 고점 추격 매수는 하지 말자. 됐죠? 됐고. 아, 요즘에 주식시장이 너무 좋기 때문에 여러분 지금 시장에 수익을 내는 게 정상이에요. 지금 시장에 수익을 못 내거나 수익이 잘 안 내는 게 비정상입니다. 그러니까 선택과 집중을 해야 돼요. 선택과 집중을 해야 됩니다. 자, 여기까지. 오늘 자, 여러분도 바쁘고 저도 바쁘고 핵심만 딱 알려드렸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메타버스 아까 주제, 오늘 주제는 메타버스 얘기했죠. 다음에 또 좋은 재밌는 주제로 같이 재밌는 주제 가지고 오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